투자자들 비위를 맞추기 위해 자리를 만들어 술을 마시게 하고 노래를 부르게 하고 그 다음에 연습실에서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했다.
음. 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어, 혹시 고 장자연 씨 사건?
그렇죠.
음.
한데 지금 2019년이죠.
네네.
2019년 10월 지금까지도 이러한 일이 반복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어졌습니다.
음. 아.
그래서
김대오 기자의 스타 채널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자, 채널 주세요. 오늘은 좀 무겁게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마 그 단독 보도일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그 일부러 궁금녀 도경 씨한테도 이 사건에 대해서 먼저 그 PD님한테도 이 사건에 대해서 사전에 취재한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를 않았어요.
네. 네.
투자자들 비위를 맞추기 위해 자리를 만들어 술을 마시게 하고 노래를 부르게 하고 그 다음에 연습실에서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했다.
음. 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어, 혹시 고 장자연 씨 사건?
그렇죠.
음.
한데 지금 2019년이죠.
네네.
2019년 10월 지금까지도 이러한 일이 반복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어졌습니다.
음. 아.
그래서 뭐랄까요, 많은 부분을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룹 멤버예요.
음.
여성.
걸그룹이요?
네, 걸그룹 멤버인데 이 걸그룹 멤버 중에 한 명이 이 그 연습실에서 술을 먹고 들어온 대표로부터 굉장히 성적인 말을 들었어요.
어. 네. 네. 음.
그러니까 욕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칭찬을 비슷하게 하는데, 그게 이제 정말 남자인 제가 듣기에도 적절하지 않은 말을
음. 네. 음. 어.
하면서 이제 그 이 여성 멤버가 굉장히 숨이 차고 할 정도로 충격적이었기 때문에 그 연습을 이어가지 못했었는데, 여러 가지 일들이 지금 그 일어날 조짐을 보이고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아마 곧 이제 그 김대호의 스타 채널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일부 보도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사연을 또 제가 들어보니까 과거라고 해봤자 뭐 올해 안에 일어난 일이지만, 이 회사가 투자를 받기 위해서 투자자가 마련한 술자리에 룸사롱, 그러니까 여성 접대부가 동원이 되는 그곳에서 술을 따르고, 그 다음에 전혀 술을 마시지 못하는데 그 술을 먹을 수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노래를 부르게 하고 춤을 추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투자자의 연고가 있는 곳에 내려가서 또 이제 파티를 열게 하고, 예.
음. 네. 네네. 네. 그런 자리. 음. 음. 강요하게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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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근데 이 뭐 비슷하지 않아요?
아, 그쵸.
어떤 최근 사건이랑도?
네, 다 비슷하네요.
아니, 최근 사건.
최근? 최근에,
룸사롱에서 접대하고 투자자에 대해서 접대하고 어디 특정 장소에 가서 또 파티를 열고 승리랑 비슷하잖아요.
아, 승리 씨.
네, 물론 이제 그 부분하고는 틀리지만 과연 그 걸그룹 멤버들이 회사의 투자를 받기 위해서 식사 자리나 뭐 이 정도까지는 뭐 아, 우리는 이런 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면서 상견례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 아, 룸사롱에 불러서 그것도 여성 접대부가 함께 있는 곳에서 노래를 부르게 하고 술을 따르게 하는 행위는 굉장히 부적절한 행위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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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좀 약간, 네.
그다음에 이제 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산 내역 역시 굉장히 투명하지 못했던 것으로 확인이 됐어요. 지금 제가 서류 일부를 봤는데 확인이 됐던 사안이기 때문에 회사와의
네. 음, 음,
뭐랄까 정산 이 부분에 대해서 그걸 갖다 확인하는 내용 증명을 보내놓은 상황인 거고, 이것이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아마 소송으로까지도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네. 아,
그래서 정신과 지금 치료를 받고 있는 중이거든요.
아, 그렇다면서, 네.
이 여성 멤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신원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공개를 할 수 없는 상황인 거고, 어찌됐든 이 문제가 좀 명명백백하게 밝혀지고, 그 다음에 또 이러한 피해를 입은 이 멤버에 대해서도 좀 그 신상에 대해서는 너무 많이 알려고 하지 마시고 다시 이제 재기할 수 있게끔 우리가 좀 빌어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음. 아니, 이런 사건들이 계속 나오면서도 불구하고 또 일어난다는 게 지금 또 이렇게 뭐 올라오진 않았지만 수면 위로 올라오진 않았지만 계속해서 암묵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뭐 지금 현재 그 이번 경우가 아니더라도 자꾸만 이제 그런 술자리 접대가 이어지다 보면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음. 네. 어, 네.
점점 점점. 그래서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추측하는 것까지 가게 되는 거죠.
음.
물론 이 지금 이제 해당 여성 멤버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술접대 동원 강요, 요 정도이지만 이 사건이 아니더라도 다른 장소에서라도 이런 것들이 대충 보게 되면은 우리가 굉장히 분노하게끔 하는 그런 상황까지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예 이런 그 술자리에 이 뭐 동성이 아닌 이상은 다른 사람들에게 함께 하는 자리는 굉장히 부적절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것을 갖다 제보하신 분이 그 단체에 계신 분인데 단체에 계신 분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현재 이제 뭐 인권위원회라든가 아니면 또 국민권익위원회라든가 아니면 또 이제 그 청와대 게시판이라든가 이런 형태로 해서 공식적인 루트로 해서도 사건에 대해서 알리는 게 필요하다.
네. 네. 네.
그리고 해결점을 찾는 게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런 피해를 받고 계신 분들이 또 있다면 조금 용기를 내서 이
네.
사회적인 고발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네.
나이 어린 친구예요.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미성년자는 아니긴 합니다만 이 소속사 사장이 그 수모거든요. 여자 연예인을 뭐 자기들이야 뭐 좋아서 자기들끼리 가서 뭐 룸사롱에서 접대를 받든 뭐를 하든 뭐 그건 알아서 할 일들이지만 자신의 그 자원을 그런 접대부들이 있는 장소에 나가게끔 해서 얼굴도 알려진 입장인데 그런 것을 강요한다는 것은 굉장히 뭐랄까요?
그쵸.
인격적으로 대우하지 않은 거죠.
맞지 않죠. 네, 그럼요. 아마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지금 저희가 단독 보도를 지금 또 여러분께 알려드린 거고, 만약에 진짜 또 기사화가 되면은 이게 더 알려지게 되면은 법정 소송까지 가면 더 깊이 저희가 또 알려드리는 걸로.
네, 일단은 했어요. 네, 좀 더. 네. 아마 네, 다음 주나 아마 다음 주나 아니면 다다음 주까지는 아마 조금 더 그 제가 말할 수 있는 이 부분이 좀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니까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있어지겠죠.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여러분들도 저희에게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인사할까요?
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